예, 조원철 법제처장님, 예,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아니, 예.
예, 그 지난 정부에서 검찰청법 그 수사, 직접 수사 대상이 육 대 범죄에서 이 대 범죄로 줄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뒤에 부패, 어, 저, 부패 경제 범죄 등이라고 등자가 하나 들어간 걸 토대로 해서 수사 범위를 잔뜩 늘렸습니다. 육 대 범죄에 있다가 없어졌던 선거 범죄까지 집어넣는다든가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았던 어떤 형사사법 분야의 무고 위증죄까지 집어넣는 식으로 해가지고 어, 사실상 시행령을 통해서 입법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졌던 것은 윤석열, 한동훈 또 그 정치검사들의 욕심 때문이긴 했습니다마는 이 시행령이 바뀌는 그 과정에서 법제처의 역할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사실상 대통령령은 법제처가 그 주무기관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맞죠?
예.
결국은 그 법제처가 윤석열 정권에게 이런 식으로 협조를 해주다 보니까 윤석열 정권은 이 법을 무시하는 것을 뭐 별것이 아닌 일로 여겼고 나중에는 더 오만해진 결과 헌법까지 위반을 하다가 저렇게 탄핵받고 쫓겨났는데 결국은 어, 수많은 기관들, 수많은 정치인들이 그 내란 본색을 또 수구 본색, 내란 본색을 지녔던 윤석열을 위해서 충성을 했지만 법제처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협조를 했던 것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과거에 이천 년도부터 법제처 공무원들을 많이 상대를 해왔습니다마는 굉장히 자부심도 높고 독립성도 높은 분들이 법제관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력이 우선 좋았고 또 파워가 있는 어떤 그 행정 그 부서의 과장을 맡는 것보다도 법제 업무를 하면서 법제관 얘기를 호칭을 듣는 것을 더 좋아했던 것 같고 또 상사들이 어떤 지적을 하면은 직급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어, 경험에서 오는 실력이 우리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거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런 그 자부심, 긍지를 가지고 있는 걸 보고 저는 참 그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해서 그 어떤 멋진 전통을 가져오던 명예감을 가져왔던 법제처가 윤석열 정권에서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가 있었던 것인지 그것에 대한 어떻게 반성, 뭐 이런 성찰 같은 것들이 내부에 좀 있는지 한번 뭐 답을 좀 주십시오.
예, 그 지난 정부에서 그 법제처의 그 어떤 범죄 업무라든가 법령 심사 업무에 있어서 어, 국민들의 눈, 눈높이에 맞지 않는 어, 여러 그, 어, 심사 결과들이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 어, 적어도 지금 정부에 있어서는 어, 그런 어, 특히 이제 그 모법의 위임 범위를 벗어나는 시행령 개정에 대해서 어, 중점적으로 어, 발굴해서 어, 다시 어, 원위치로 어, 돌려놓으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지난 정부에서의 검수원복 시행령이 사실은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정된 검찰청법에 사실상 반하는 것으로 보인다는 점에 있어서는 지난 정부에서의 법제처의 그러한 심사 업무 추진 내용이나 결과가 어, 상당히 조금 그 모법의 그 내용이나 취지에 비춰봐서는 문제가 있다고 인정합니다. 앞으로 바로 잡을 분들은 부분들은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지적하는 것은 이게 어떤 단건의 해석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이재명 정부 하에서는 그런 일이 없겠지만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후에 또 윤석열과 같은 그 정권이 다시 태어나지 말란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정권이 태어나더라도 법제처는 어떤 그 본분에 충실한 자존심을 지키는 그런 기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강구해 주시는 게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내부적으로 깊이 음. 연구해서 한번 그런 시스템이 이루-, 도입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국가법령정보센터 화면을 보면은 그 법제처는 묘하게도 그 모바일용, 해, 그 스마트폰용으로 화면이 구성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그 하루에 칠십구만 명이나 찾는 그런 창인데, 저 봐보십시오. 저 글씨가 보입니까? 한 창에 다 담기지도 않고 글씨가 작아서 보이지도 않는데 다른 기관 거 한번 넘겨주십시오. 저 잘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분을 지적하려고.
예, 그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국가법령정보센터가 도입된 게, 지금 시스템이 도입된 게 한 이십 년 전입니다. 근데 지금 많은 그 사실은 기능들이 추가가 됐고 한 상황에서 그 전면적인 레이어 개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저희가 예산을 한 십억 오천만 원 정도, 어, 신청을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배정이 되지 않아서 지금 전면적인 개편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저희가 어떻게든 그 추가적으로 예산을 증액 반영시키도록 하려고 하는데 위원님들께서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